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하루에 임재하는 시간 하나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목마름을 채움받는 귀한 시간 되길 기대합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23장입니다. 우리 다 같이 성경을 펴서 천천히 함께 따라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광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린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여러분, 어제 22장에 이어서 이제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최고 권력기관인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게 됩니다. 거기서 대제사장과 여러 지도자들의 신문을 받게 되는 거죠. 과연 어떤 말이 오가고 또 바울은 오늘 이 상황에서 어떤 모습에 처하게 될까요? 우리 한번 살펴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울은 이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자신을 다시 한번 변호하게 됩니다. 수많은 질문들과 공격들이 쏟아지는 거죠. 그 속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주신 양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당신들 바리새인들이 말하듯이 나 역시도 부활을 믿고 그 부활의 주님 때문에 지금 신문을 당한다 라고 말입니다. 그랬더니 그 공회에서 크나큰 소란이 일어나게 되죠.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과 부활을 믿는 이 바리새인들이 서로 다투게 되고 공회 분위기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고 마는 겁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어떤 신학자들은 바울의 전략이었다, 바울이 뱀같이 지혜로운 행동을 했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하지만 어찌됐든 저는 오늘 장면에서 시사하는 바는 바로 이 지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열심으로 섬겼노라고 주장하는 그 최고의 사람들이 모인 이곳에서 분열과 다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분명 한 분이신데 그 한 분 하나님을 섬긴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의 말은 다 제각각인 상황인 겁니다. 어제에 이어서 그 하나님을 빙자한 자신의 열심과 자랑이 얼마나 엉망인지를 너무나도 잘 대변해주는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찌됐건 이 이틀간의 사건을 겪은 후에 바울은 정말 크게 낙담했을 겁니다. 자신의 앞날이 어찌 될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고 정말 성령님께서 주신 감동처럼 이런 적대감 속에서 자신이 죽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삶을 지금 살아내고 있었던 거죠. 지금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에게는 어떤 도움도 기대할 수 없는 상태였고 그러다 보니까 바울은 더더욱 좌절할 수밖에 없는, 아무 희망을 감지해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에게 오늘 23장에서 딱 한 번 주님의 음성이 들리게 되는데요. 오늘 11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사실 오늘 여러분과 주의 깊게 나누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은 이 주님의 한마디, 담대하라는 주님의 이 명령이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이런 상황에서 바울에게 이 담대하라는 말씀이 위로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그렇게 생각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했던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될 거다. 그런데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지금 예수님을 실컷 증언했는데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성공적이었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로마에서도 그렇게 될 거니까 담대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칫 여러분, 이 말은 그 고생을 로마에서도 똑같이 당하라는 것처럼 우리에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직후로 40명이 넘는 무리가 바울을 암살할 계획을 세우게 되죠. 그리고 바울은 또 그 소식을 곧이곧대로 듣게 됩니다. 바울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담대하라고 한다고 해서 곧이곧대로 담대할 수 있었을까요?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울은 실제로 이 말씀 이후로 담대했었습니다. 이 이후로 이어지는 약 2년여간의 사도행전 나머지 기록에서 바울은 조금도 움츠러들지 않았습니다. 떠밀려서 이리저리 힘없이 체포되고 끌려다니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침착하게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사람들을 통제하고 또 이끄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울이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가 그 비결에 대해 궁금해하지만 사도행전에서는 그 비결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 언급도 없습니다. 그저 주님이 담대하라고 하신 것 외에는 말입니다. 담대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보장된 것도 아니었고 여전히 바울은 결박당해서 옴짝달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 여러분, 그 이유를 우리는 앞으로의 성경들을 통해서 발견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과 잇대어서 우리 역시도 동일한 이유와 근거들을 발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비법과 비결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은혜에 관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당장은 설득되지 않더라도 은혜에 붙들려서 또 성령에 매어서 살아가는 그 증인의 삶, 그것이 아직은 우리에게 낯설고 이해가 쉽게 되지는 않겠지만 주님을 사랑하고 또 그 뜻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언젠가 우리 스스로도 우리 역시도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놀라운 경험이, 그런 놀라운 때가 속히 오기를 기대합니다. 바로 우리 중고등부가 그런 삶을, 그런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교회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저녁 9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하루에 임재하는 시간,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